일단 거제시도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는 곳이죠. 이런 곳에 더샵 거제 디클리브가 과감하게 들어갔던 곳이죠. 전체 천이백팔십팔 세대 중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삼십팔 점 육 퍼센트가 미계약되었다라는 것이죠. 내가 왠지 익숙한 연예인이 등장한 단지다. 그러면 건설사 자체적으로는 아, 여기 분양하기 힘들겠구나. 그 연예인 등장한 단지를 분양을 받게 되면은 그 집에 최소한 화장실 하나 혹은 뭐 작은 방 하나 정도는 그 연예인한테 돈 주고 산 거나 마찬가지다.
기업 유치라든지 뭐 일자리 창출 이쪽에 힘을 더 쏟는 그런 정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삼 주 연속으로 좀 매운맛을 먹다 보니까 좀 순한 맛 될 때가 되지 않았나요?
뭔가 좀 준비를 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분을 불러보겠습니다. 삼촌 나와주십시오.
네, 맨날 나한테 줘요.
아, 디저트까지도 별로 이렇게 순하진 않네요. 인구가 급감하고 있는 또 다른 미분양 관리 지역은 또 다른.
또 다른 디저트 먹다가 이거 속이 뒤집어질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지역의 대표적인 사례를 짚어줘야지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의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아요.
그쵸? 항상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야 아, 정말로 근거가 있어야 정말로 그렇겠구나 이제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 앞에서 송 대표님 한번 그 지역을 언급을 해주셨던 곳이에요. 거제. 네, 거제. 왜냐하면 지역적인 그 특성이 전남 광양하고 상당히 많은 부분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제시의 상동동에 더샵 거제 디클리브 분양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일단 거제시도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는 곳이죠. 인구 감소의 이유도 광양시처럼 거제시 산업의 주축을 이루고 있었던 조선산업 경기가 둔화되면서 인력 감축이 벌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대비 이천이십일 년 유월 말에 거제시의 인구가 마이너스 이 점 공사 퍼센트, 그래도 광양보다는 좀 나은 수준이네요. 오천칠십육 명이 감소를 해서 이십사만 삼천 명 정도 현재 인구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거제시 역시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거제시는 미분양 관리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곳에 더샵 거제 디클리브가 과감하게 들어갔던 것이죠. 더샵 거제 디클리브가 이제 오월에 총 천이백팔십팔 세대를 분양을 했는데 계약이 다 이루어지지 않아서 사백구십칠 세대가 다시 이제 무순위 청약으로 나왔습니다. 전체 천이백팔십팔 세대 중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삼십팔 점 육 퍼센트가 미계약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게 절차를 말씀을 드리면 일 순위, 이 순위가 있고요. 그리고 뭐 기타 지방이기 때문에 전체 세대수의 사십 퍼센트 물량까지도 예비 당첨자를 잡아놨는데 거기까지도 다 진행이 안 돼서 미계약으로 나온 물량이 사십 퍼센트다라는 것입니다.
더샵 거제 디클리브, 공교롭게 뭐 더샵이네요. 의도한 건 아닙니다만 많은 부분 겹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더샵 거제 디클리브 분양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이길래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미계약분으로 나온 거죠?
신기할 정도로 가격도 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일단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거제시의 다른 단지하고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더샵 거제 디클리브의 분양가격이 삼억 구천칠십만 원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입주 예정인 것이죠. 기존에 이천십팔 년도 입주한 힐스테이트 거제의 경우에는 삼억 사천칠백칠십오만 원의 실거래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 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근데 싼 아파트들도 많아요. 거제 센트럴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역시 이천십팔 년 입주인데 이억 육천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거제 이 차 아이파크, 다 전부 다 뭐 브랜드 아파트 아니겠습니까? 이천십팔 년 입주에 이억 육천이백오십만 원, 가격이 상당히 많이 차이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한 일억 이상 더샵 거제 디클리브의 분양 가격이 비쌌다는 것이죠. 제곱미터당 분양 가격 역시나 환산을 해보겠습니다. 거제시의 제곱미터당 평균 단위 매매 가격이 이백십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근데 더샵 거제 디클리브의 평균 분양 가격, 제곱미터당 분양 가격은 사백육십오만 원. 그 지역의 평균 매매가 대비 역시 이 점 이 배.
네.
앞에서 광양시에서도 한 이 점 삼 배로 예상이 되고 있었죠. 근데 거제시에서도 이 점 이 배로 진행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점 이 배면은 앞에 얘기한 그 광양시하고 진짜 비슷하고 닮은,
그렇지는 않겠습니다만 네. 더샵에서 분양 가격을 책정할 때 그 지역 평균 매매가 대비 이 점 이 배나 이 점 삼 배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막연한 생각 갑자기 스쳐, 스쳐 지나가네요.
왠지 또 이번에도 연예인 등판을 해야 될 것 같은.
어, 연예인 등판해야죠.
네.
일산 엘로이도 그랬고 거제에서도 사실 처음에는 더샵 거제 디클리브 연예인이 등장 안 했었는데 이렇게 제대로 분양이 진행이 안 되고 무순위 청약까지 좀 늘어지고 하다 보니까 중간에 이 연예인이 등판을 하시더라고요.
네.
개그맨이 등판을 하셨던 것 같은데.
사실 분양 광고에 대해서 연예인들 등판하는 거에 대해서 뭐 비판적인 여론들이 지금 많습니다. 이게 과거 이천칠 년도 시민단체에서도 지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도 아마 그 연예인들한테 직접 편지도 보냈던 거로 기억이 돼요. 사실 연예인들 기용하는 게 좀 트렌드가 좀 많이 바뀌긴 했어요. 지금은 상품이라든지 이미지에 대해서 좀 부각을 시키는 그런 추세인데, 지금 요즘에 다시 연예인들이 나오고 뭐 유튜브 같은 데도 건설사들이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시잖아요. 거기서도 상당 부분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홍보대행사에서 들었는데 꽤 많은 비용들을 지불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운영비가 건설사하고 해당 분양단지를 홍보를 하는데 그게 뭐 광고비로 꽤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분양 가격에 전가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사실 단적인 예로 래미안 원베일리의 연예인 등장한 적 없죠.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일 순위 당연히 마감이 될 수밖에 없는 좋은 입지에 좋은 단지였기 때문에 연예인이 등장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왠지 익숙한 연예인이 등장한 단지다. 그러면 건설사 자체적으로는 아, 여기 분양하기 힘들겠구나.
라고 평가를 내린 단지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한 것이죠.
보통 제가 봤던 거는 지역주택조합에 연예인들 꽤 나왔고, 호텔, 호텔도 꽤 많았던 것 같고, 지방권 쪽에 좀 많았던 것 같고, 뭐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렇죠. 호텔. 그렇죠. 연예인이 일단 등장하는 순간 합리적인 판단보다는 감성에 호소를 하다 보니까 왠지 그분이 거기 사는, 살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을 주잖아요. 감성에 호소를 당해서 하지 않아도 될 청약을 한다든지 하지 않아도 될 매수를 한다든지 그런 일이 비일비재한 거죠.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저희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 연예인 등장한 단지를 분양을 받게 되면은 그 집에 최소한 화장실 하나 혹은 뭐 작은 방 하나 정도는 그 연예인한테 돈 주고 산 거나 마찬가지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집슐랭 가이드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만큼이라도 어떤 분양에 대한 정보, 뭐 광고도 하나의 그 정보 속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굉장히 선별적으로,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눈을 좀 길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케팅의 선을 넘는 그런 게 문제라는 거죠. 그 연예인이 등장하고 나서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그러면은 누가 지적을 해요.
그렇죠.
근데 연예인이 등장을 했는데 이제 공고문 딱 보면은 놀라는 거죠. 막 앞에 숫자가 막 다르니까.
그 지역 매매 가격의 이 점 삼 배 막 이래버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광양시가 인구 소멸 위험 걱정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방 행정에서도 가장 큰 관건이 인구 소멸이에요. 광양시에 대한 정확한 상황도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최근까지는 부동산 시장 분석을 할 때 인구 소멸 위험이라는 테마까지 끌고 와야 되는 경우는 거의 이제 벌어지지 않았습니다만 지금부터는 좀 주의해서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광양시는 아직까지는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점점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미리 사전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전라남도의 전체 스물두 개 자치 지역 중에서 열여덟 개 지역이 수치로 따지면 영 점 오 미만의 소멸 위험 단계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예외로 이제 분류가 된 목포, 여수, 순천, 광양은 아직까지 이제 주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개의 도시가 서로 인구를 빼오려고 우리 동네에, 우리 지역에 신축 아파트를 만들게 되면은 저쪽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옮겨오고 이렇게 막 이제 돌아다니는 거죠. 근데 전체 네 개 지역 모두 주의 단계예요. 계속해서 그 위험 단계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전체 네 개 지역에서 아파트, 신규 아파트 다 공급해버리면은 분명히 상당 부분은 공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광양시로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이천십팔 년 유월에 인구 소멸 위험 지수의 수치가 일 점 공사사 정도로 보통 수준이었습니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수, 수준이었던 것이죠. 근데 이천이십 년 오월서부터 영 점 팔구오로 이 주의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공식적으로 통계가 집계돼서 발표가 되었던 이제 내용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은 그 산식에 의해서 제가 별도로 인구 통계를 갖고 이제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영 점 팔구오에서 한 일 년 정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영 점 팔일일로 계속해서 숫자가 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거제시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인구 소멸 위험 지수는 영 점 구육일팔. 비교해 보면은 거제시보다도 광양시의 인구 소멸 위험 지수가 더 안 좋은 수준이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계속해서 떨어져 가고 있다. 이게 더 떨어져서 이제 영 점 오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그야말로 본격적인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게 만 이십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의 여성 인구 숫자가 될 텐데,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구백삼십이 명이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전체 인구도 줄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되는 그 성별, 그 연령대에 해당하는 인구도 굉장히 많이 줄고 있다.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설명하신 거 들어보니까 이 새 아파트 공급이라는 명제도 중요하긴 하죠. 근데 인구 소멸, 이 위험을 대비해야 되는 그런 지역이라면은 대규모 택지 이런 것들보다는 기존에 있었던 구도심의 정비 사업이라든지 뭐 도시재생에 좀 더 집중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되고, 또 공급도 공급이지만 뭐 기업 유-, 유치라든지 뭐 일자리 창출 이쪽에 힘을 더 쏟는 그런 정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네요.
그렇죠. 인구 소멸 위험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은 계속해서 악순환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게, 적정 인구가 있어야만 그 사람들이 경제 활동을 하면서 이제 부가가치도 만들어낼 것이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주택 공급도 뭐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 근데 인구가 계속 줄어들어 버리면은 인구 자체가 경제 활동을 하기도 하고 또 수요자잖아요.
그렇죠. 예.
생산과 공급이 서로 계속해서 위축되는 악순환의 단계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지역, 앞으로 인구 소멸 위험을 좀 미리 대비해야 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누누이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만, 대규모의 확장적인 도시개발보다도 기존에 이미 조성되어 있는 구도심의 도시재생 사업이라든지 정비 사업을 통해서 확장을 시키지 않는 선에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도시개발 쪽에 더 무게를 두고 계속해서 개선을 시켜 나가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인구가 꼭 부동산하고 연결되는 것도 약간의 오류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 인구 한 명당 어떤 혁신을 통해야지 한 명이 생산할 수 있는 큰 양을 갖는데, 아까 말씀 어, 드렸던 그런 일자리 창출 같은 게 일어난다라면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주택 공급에다가 힘을 싣고 있으니 아쉬운 부분이 많죠.
그렇죠.
네, 오늘 광양 베이센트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단순히 주택 공급이 아니라 고민해야 될 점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우리가 한동안 잊고 있었던 인구, 또 인구 소멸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 그리고 과연 청약만이 답인가, 또 청약과 재고주택 안에서 경쟁을 하는 그런 시점이 도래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앞으로도 집슐랭 가이드에서는 그 지역마다의 특징들을 좀 짚어보면서 다른 곳에서 다르지 않는 이런 단점들을 조금 더 부각을 시키면서 어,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다음 집슐랭 가이드 지역도 어디로 갈 건지 좀 예고 좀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직은 검토 중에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저희 쪽에 민원이 접수가 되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송도. 송도. 뭐 얼마 전까지는 사실 송도 좋은 지역이었죠. 좋은 시장이었습니다. 분양도 잘 되고. 근데 몇 년간에 걸쳐서 이 공급 물량이 좀 쌓여가다 보니까 각 섹터별로 이제는 좀 주의해야 될 그런 지역들이 나타나고 있고, 가격도 예전처럼 무조건 분양만 하면 다 완판이 되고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도 이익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장에서 조금씩 변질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민원 접수가 많이 되고 있어서 송도를 좀 눈여겨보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휴대폰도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 되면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듯이 송도 지역에 나름의 그 양질의 주택들이 많이 공급이 돼서 일정하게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꼭 신축 분양만이 답은 아니다라는 것도 여기서도 되는 거죠.
아유, 그럼요. 예.
기존 단지에서도 좋은 주택도 충분히 있다라고 평가를 하시는 거죠.
청약만이 답이 아니고 기존 주택의 매매를 통해서도 좋은 해결책을 얻으실 수 있다. 미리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 송도가 될지 다른 지역을 또 먼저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 새롭게 접하는 정보를 받아 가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집슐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